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버드나무 토막을 이렇게 손질을 해서 발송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버드나무 토막은 인테리어 장식용이나 애완동물 놀이터로 쓰이는 것으로 작은 지름의 버드나무 토막과 지름이 좀 넓은 버드나무 토막이 오늘 발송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버드나무 토막은 자연의 것을 채취해서 절단한 것을 자연 건조한 겁니다. 그래서 보관할 때는 습기가 차지 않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셔야 할 것입니다. 이 버드나무 토막은 벽면에 부착을 해서 인테리어 효과를 높이는 분도 있고, 장식용으로 쓰시는 분, 그리고 어떤 물건을 올려놓는 받침대용으로 쓰시는 분이 주문을 하십니다. 오늘은 버드나무 토막을 발송하기 전에 손질이 맞춰진 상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버드나무 토막을 주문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손질된 상품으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는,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